신영복. 다들 한 번쯤 들어본 그 이름. 이천십육 년에 사망한 그는 범좌파 진영에서 가장 존경받는 스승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롯해 정치인들은 물론 예능인에 이르기까지 한 입으로 신영복에 대한 존경을 표하죠. 그래서 그의 영향력은 우리 사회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영복이 사실은 북한 간첩들과 함께 국가 전복을 꾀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당신이 몰랐던 신영복의 실체에 대해 알아봅시다. 성공회대의 석좌 교수이자 학자로서 수많은 제자들을 배출해온 신영복. 그는 범좌파 진영에서 그야말로 현자 그 자체로 대우받아왔습니다. 애초에 현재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당명부터가 신영복의 책에서 따왔죠. 민주당 앞에 더불어, 이는 신영복의 천구백구십팔 년 저서 더불어 숲에서 따온 겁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묘비문이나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추모에는 소위 신영복체라고 불리는 신영복의 글씨체가 쓰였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역시 이 글씨체를 적극 활용했죠. 대선 슬로건이었던 사람이 먼저다에 신영복체를 씁니다. 취임 직후에는 아예 청와대 각 부서에 신영복체로 쓰인 사자성어 액자를 돌렸고 이후 여러 정부 행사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북한 김여정과 김영남을 한국에 불러 사진을 찍을 때에도 신영복의 배경서화 앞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국가정보원의 원훈석을 바꾸면서 신영복체를 써서 큰 논란이 일었는데요. 국정원의 전직 요원들이 신영복의 손글씨가 국정원 원훈석에 박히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며 크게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 취임 이후 원훈석은 원래 글귀로 바뀌었죠. 신영복체는 정치뿐만 아니라 사회 각 분야에서 쓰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소주 처음처럼의 로고가 신영복체죠. 손혜원 전 민주당 의원이 광고업계에서 일할 때 추진했습니다. 유명 가수의 앨범부터 소설의 표지, 인터넷 폰트에 이르기까지 신영복이라는 한 개인을 상징하는 글씨체가 이렇게까지 광범위하게 쓰이는 사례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건 사회 각 분야에서 좌파적 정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신영복이라는 인물을 추앙했고 그에 대한 대대적인 선전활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좌파 진영의 사상적으로 투철한 인물들은 대다수가 신영복을 자신들의 스승으로 대우하고 있고 진영의 큰 어른으로서 존경하고 있죠. 신영복이 사망했던 이천십육 년 그에게 쏟아졌던 정계를 비롯해 문화계, 종교계 등의 추모와 존경은 마치 대통령 서거를 연상케 할 지경이었습니다. 도대체 그가 누구였길래 이 정도의 사회적 영향력을 갖췄던 걸까요? 내로라하는 좌파 인사들의 스승이자 사상적 지도자인 신영복. 그 뿌리를 알기 위해서는 통혁당 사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통일혁명당, 줄여서 통혁당. 북한 김일성의 지시로 만들어진 이른바 남조선 지하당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북한 제사 차 당대회에서 김일성은 이승만 초대 대통령을 하야시킨 사일구에 대해 지적합니다. 사일구 사태를 공산혁명으로 유도하지 못했던 건 남한 내 혁명을 이끌 조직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에 따라 남조선 지하당 구축 교시를 내놓습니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한 비밀 조직을 만들고 여기에 공작원 투입을 비롯해 여러 지원을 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의 대남 공작 지도부는 여러 준비를 한 후 천구백육십삼 년 사월 간첩들을 난파시켜 요원들을 포섭하는데요. 그렇게 김종태, 김질락 등 한국 내에서 공산혁명을 이끌 핵심 세력들을 영입합니다. 이들이 바로 통일혁명당 창당준비위원회의 간부들이 되죠. 통혁당 인물들은 이때부터 총 네 차례에 걸쳐 북한에 밀입북합니다. 밀입북 중 대남 총국장을 비롯한 북한 내 공작임무 최고위급 인사들을 만나 밀봉교육을 받습니다. 밀봉교육이란 북한에서 대남 간첩 양성을 위해 쓰는 훈련입니다. 첩자와 공작원 등 특수임무를 수행할 사람들을 양성하기 위해 일정 기간 비밀 장소에 집어넣고 외부와의 소통을 완전히 차단한 채 여러 세뇌를 비롯한 비밀 훈련들을 시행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북한으로부터 육체와 정신을 단련받은 그들은 거액의 공작자금과 기관총, 수류탄 등 중무장을 하고서 대한민국에 들어와 활동합니다. 그들이 북한으로부터 받은 명령, 사회 각 분야에 침투해 대중에게 주체사상을 퍼뜨리고 사회주의 건설을 선동하라. 이를 위해서 필요한 건 비밀결사이자 불법 지하당인 통혁당을 대중들과 연결할 수 있는 대중서클, 즉 외곽 조직이었습니다. 점조직 형태로 사회 각 분야에 침투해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 과정에서 혁명 동지들을 포섭하는 방식이죠. 그들은 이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해당 분야에 적합한 인재들을 포섭하는데요. 그중 한 명이 바로 신영복이었습니다. 신영복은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대학가에서 여러 학생들을 이끌고 가르치던 리더격의 존재였습니다. 북한이 원했던 좌파 지식인들과 학생운동 세력을 포섭하기에 딱 좋은 인물이었죠. 북한의 충성맹세를 하고 그들의 간첩이 된 김질락은 천구백육십육 년 대학 후배였던 신영복에게 접촉합니다. 이미 친북 반미 성향과 사회주의 사상을 겸비하고 있었기에 어렵지 않게 포섭할 수 있었죠. 그렇게 김질락은 신영복과 함께 통혁당의 하위 조직인 민족해방전선을 만듭니다. 신영복은 조직 비서로서 활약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칠십 년까지 결정적 시기를 만들어서 민중봉기를 일으키고 이를 통해 공산정권을 수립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움직였는데요. 신영복은 통혁당 민족해방전선에서 학생과 청년들을 포섭하고 교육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화여대생을 모체로 한 여학생 조직인 청맥회를 만들어 이들에게 사회주의 국가 건설과 북괴 통일 노선에 동조하는 사상을 주입했고, 본인이 육군사관학교 경제학 교수사관으로 임관하고서는 육사 교관과 생도까지 여럿 포섭했죠. 대학가에서 반정부, 반미데모를 선동하는 방안을 김질락과 함께 구상하고 이런 계획에 따라 사람들을 모아 데모를 하며 통혁당에 보고합니다. 신영복의 너무나 적극적인 활동을 우려했던 김질락이 조심하라고 수차례 당부를 할 정도였습니다. 이 시기 신영복이 포섭하고 교육한 사람들 중에는 오늘날 좌파 진영 주요 정치인들과 직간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신영복이 포섭한 박성준, 그는 오늘날 소위 좌파의 대모라고 불리는 한명숙 전 총리의 남편으로 아내인 한명숙과 함께 신영복을 따랐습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방역기획관인 기모란의 부친 기세춘도 신영복의 영향력 아래 포섭된 사람이었죠. 이런 식으로 신영복에 의해서 포섭되고 교육받은 사람들 중에는 주한 일본 대사관 폭발을 계획하는 등 과격분자들도 있었습니다. 신영복이 간부로서 이끈 통일혁명당 민족해방전선은 비단 대학가뿐만 아니라 사회 각 분야의 진지들을 설치합니다. 기독교, 불교와 같은 종교계부터 문학, 철학, 역사, 문화 등 각 분야의 서클들을 조직하고 자신들의 사상을 전파합니다. 북한 주체 사상을 주입하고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선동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미국 등에 대한 반감을 조성했죠. 이러한 활동을 통해 사회 각 분야의 극좌 성향의 조직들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배출된 인사들이 훗날 학생운동은 물론 대한민국 정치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듯 각 분야 청년들을 모아 교육하고 세뇌하고 포섭해 혁명 동지들을 키워냈던 인물, 그게 바로 오늘날 범좌파 진영의 스승이자 지도자로 추앙받는 신영복이었습니다. 한반도 적화와 대한민국 전복을 노렸던 통혁당. 이들은 결국 천구백육십팔 년 중앙정보부에게 덜미를 잡힙니다. 통혁당의 간부들이 중앙정보부에 쫓기게 되자 북한에서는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제주도 서귀포로 어선으로 가장한 공작선을 보내는데요. 안보당국은 북한이 통혁당 인사들을 구출하려고 움직일 거라는 점까지 예상하고 이를 대비했습니다. 그렇게 북한 측 열네 명의 무장공비 특공대가 타고 있던 배는 안보당국에 의해 일망타진되었고, 이를 계기로 중앙정보부는 통혁당 관련 수사를 발표하며 관계자들을 본격적으로 잡아들입니다. 그렇게 중앙정보부에 의해 학생, 문화인, 종교인 등 관련자 백오십팔 명이 검거되고 칠십삼 명이 검찰에 송치, 이십삼 명이 불구속 입건되었죠. 통혁당의 그 규모도 규모지만 검거 당시 나왔던 물건들도 충격적입니다. 무장공작선, 고사포, 무반동총, 중기관총, 권총, 수류탄, 실탄 등 어마어마한 중무장과 더불어 레이더와 무전기, 라디오 수신기 등 통신 및 감청 장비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지시에 따라 때가 오면 무장 집단의 유격전을 통해 무력투쟁을 하고 수도권 장악 등 주요 작전을 위한 준비물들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전쟁을 위해 본격적인 채비를 갖추고 있었던 겁니다.
수면 아래에서 어마어마한 짓을 저지르고 있던 통혁당이 드러나고 한국 사회는 충격에 빠집니다. 좌파 진영에서는 소위 빨갱이 몰이라며 반박하고 나섰지만 증거들은 너무나 명백했죠. 북한의 충성맹세를 하고 훈련까지 받아 간첩으로 활동했던 김종태, 김질락 등은 사형에 처해집니다. 신영복에게도 국가보안법, 반공법 위반과 내란 예비음모죄 등이 적용되어 사형이 구형되었는데요. 결국 대법원까지 끌고 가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김종태 등에 대한 사형이 집행되자 북한은 일주일간 공식적인 김종태 추도 기간을 실시하고 영웅 칭호뿐만 아니라 북한 최고 훈장들을 추서했습니다. 평양 시내에 김종태 거리를 만들고 대학과 공장에 김종태 이름을 붙이기도 했죠. 북한 독재 정권에게 있어 통혁당은 그야말로 영웅들이었던 겁니다. 한편 무기징역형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 아직 살아있는 신영복의 경우 북한은 그의 북송을 요구하며 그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월맹에 억류되어 있던 대한민국 외교관 세 명을 교섭수단으로 삼기까지 했죠. 그 정도로 북한에게 있어 신영복은 중요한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랬던 그가 천구백팔십팔 년 전향서를 쓰고 수감생활 이십 년 만에 가석방됩니다. 민주화 운동권 세력이 팔칠체제 수립으로 완벽한 정치적 승리를 쟁취한 이후 벌어진 일입니다. 그렇게 다시 사회로 나온 신영복은 학자이자 작가로 활동하며 범좌파 진영의 사상적 지도자 노릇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 사망 당시 한국 사회는 이 신영복을 기리며 그가 시대를 앞서간 지식인이자 군사정권의 희생양이었던 것처럼 그를 기억했습니다. 그렇기에 혁명을 꿈꾸는 사람들의 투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